호치 저기가 있네. 어, 호치 물 마시러 내려갔나 보구나. 호치를 또 만났네. 호치 냄새 못 맡게 하느라고. 도담이는 엄청 냄새 맡으려고. 호치 처음에 친해지기 힘들었는데 한 두어 달 동안은 만나도 인사 안 시키고 그랬는데 한 6년 동안 산에서 자주 보니까 이제는 뭐 거의 절친돼가지고 잘 놀아. 처음 볼 땐 도담이 보고 진짜 막 으르렁 많이 거렸는데 짖기도 많이 짖고 지금은 친한 동네 누나. 도담이도 가자. 야, 호치 이렇게 앉는 거는 너 그거 하지 마 그런 거야. 왜 이렇게 임마, 어? 그 의사 전달하는 걸 못 알아들어, 신호를. 귀찮다는 건데. 이리 와, 얼른 도담아. 도담이가 귀찮게, 그지?
스스로 알아. 냄새를 맡다든가 이렇게 어느 방에 있다면은 내가 가르쳐주지 않았지.
<laughs>
스스로 알아.
도담이한테 갈라고.
예. 가서도 보이진 않아도 느낌을 아는가 봐.
냄새가 멀리서도 나니까.
예.
그렇지. 호치가 딱 앉으면 어, 싫은가 보구나 하고 더 이상 하면 안 돼. 잘했어, 도담.